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자진퇴진론. 네, 이재명 자진퇴진론이 지금 불거지고 있고요. 안 되면 당이 쪼개지는 분당, 이런 언급까지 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매일경제에서는 이래서 선거 치를 수 있겠나, 갈수록 커지는 이재명 퇴진 압박. 네, 그래서 이 친명계에서는 연말께 점진 퇴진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요. 네, 이재명 총선 퇴행이냐 미래냐 결정해야 한다. 비명계에서는 상반기 안에 끝내야 한다. 조응천은 선배들은 당 위기 때 선당후사했다. 네, 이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고요. 네, 이재명 자진 사퇴론이 확산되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비명계 의원들은 에, 문, 문재인도 책임졌다. 네, 선당 후사해야 한다. 네, 일각에서는 이재명 결단 없다면 분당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에, 정황입니다. 네, 자진사퇴 압박받는 이재명, 네, 이러한 정황이죠. 네, 이재명 대표가 전 비서실장 사망 책임져야 할 상황, 죄송하다. 네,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네, 그리고 에, 야당의 공천 티에프 단장 이개호는 이재명 자진사퇴론에 사실에 가까운 얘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재명 대표가 스스로 물러날 수 있다는 당내 일부 의견에 대해서 상당히 일리가 있고 사실에 가까운 얘기가 아니겠나, 이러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당장 이제 이재명 이 대표에 대해서 이번 주 또 금요일에 재판이 있습니다. 내일 모레죠. 에, 재판이 있고 계속해서 이 기소, 에, 그리고 에, 또 구속영장 청구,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가 사실상 음, 이전에 에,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고 영장실질심사를 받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이 큰 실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갈등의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이고, 뭐 정치라는 게 총선 앞에는 분당이 되는 게 당연하죠. 네, 그래서 국힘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지금 예, 이재명의 지금 민주당도 이러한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재명 자진 퇴진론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네, 그리고 이것이 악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스스로, 스스로 당대표직을 내려놓고, 에, 그리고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해소시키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지금 본인의 측근들이 다 구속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사람들도 좀 챙기고, 에, 그러는데 총력을 기울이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